할렐루야. 저는 방언기도의 중요성 50가지 비밀을 한 편씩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과 별개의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은 예수님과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고요. 성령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성령이에요. 성령이 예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의 성령이세요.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는 대부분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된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을 잘 믿으려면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오늘 저는 방언은 성령 하나님의 나타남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언은 성령 하나님의 나타남이다. 본문은 고린도전서 12장 7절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12장은 성경 66권 가운데 유일하게 은사장입니다. 은사장. 성경 66권 가운데 은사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정돈해 놓은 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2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믿으려면 은사를 알아야 된다. 뭘 알아야 한다? 은사. 그래서 고전 12장 1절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 말은 알아라 그 말인데 영어로 번역하다 보니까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앞으로 또 돌려놨어요. 영어는 부정 부정은 긍정이거든요. 옛날 제가 호남 피사교사 할 때 우리 원요한 선교사님이라고 그분이 공감복음을 강의했는데 그분은 그럴 것일 것이요 그래. 아, 그럴 것이요 그러면 내 것인데 그럴 것일 것이요. 아, 그러니까 그러란 말인지 안 그러란 말인지 우리 동양권에서는 그렇습니다. 신령한 것을 알아라! 그만 알아라. 성경 번역한 사람 좀 똑바로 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마귀한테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은사를 받아야 된다. 영적으로. 고전 12장 2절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가느니라. 여러분, 우상이 사람 끌고 다닙니까? 여기서는 우상은 영적으로 마귀를 말해. 또는 마귀 사상을 받은 종교 목회자나 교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13장에 보면요, 말하는 우상이 나와. 나중에 여러분 계시록 강의 꼭 좀 듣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마귀한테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은사를 받고, 잘 들어요. 은사를 받은 걸로 끝나면 안 돼. 은사 받아도 어린아이가 있어. 은사 받고 장성해야 돼. 장성! 그래야 마귀한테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속지 아니하고, 마귀 오면 그냥 발로 톡 차버려 그냥. 안 그러면 슬그러미 또 동태 눈깔 썩은 눈깔처럼 또 마귀한테 끌려다녀. 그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또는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은사를 받아야 변질되지 않는 신앙이 된다. 은사를 받아야 영적으로. 고전 12장 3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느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은혜 받아야 그래도 영적으로 그래도 안전하다 그 말이야. 은혜 안 받고 종교인은 언제든지 왔다 갔다 그냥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그 종교인이야. 그러나 은사 받고도 어린아이 신앙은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그냥 요동치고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다. 그러니까 은사는 여러 가지는 모두 성령의 역사라 그 말이야. 고전 12장 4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하나님 또 바울 사도를 통해서 영적 재능은 여러 가지나 그건 주님이 주신 것이다. 우리 성경에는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것 같지만 그 직임이란 말이 사실은 직능은 같으나 그래야 맞는데, 또는 영적 재능, 또 은사. 은사는 여러 가지나 주는 것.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은사는 주님이 주신 것이다. 그 말이요 지금. 말 끼려라는 거죠. 그 다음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은사는 하나님의 역사다. 고전 12장 6절 또 역사는 여러 가지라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 이 말은 은사를 앞절에는 직임으로 표현했고 여기서는 역사로 표현한 것이야. 은사를 또 다른 예에서는 능력으로 표현, 능력, 권세, 권능 다 사실은 은사의 은사. 권능은 하나님께 받는 것이니까. 자, 본문에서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신 것은 유익하게 하는 것이다. 이 말은 바로 은사, 모든 은사는 성령에 나타납니다. 왜냐? 방언도 성령의 말하심을 따른 것이고, 방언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성령의 나타남이 은사야. 방언은 성령의 나타남이라니까 악령의 나타남이 아니고 귀신의 나타남이 아니고, 지가 방언을 못 받으니까 방언을 폄하한 정신병자들이 많아. 목사가 돼가지고 방언 못 받은 거 부끄럽게 생각, 부끄럽게. 그것도 모르고 그냥 종교 목사 보고 자빠졌어 그냥. 그래갖고 뭐 자랑이라고 방언 두드려 까고 있어. 우리 하나님 까는 거야 그것이. 예수님 까는 거라고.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로 나타나고 계셔. 하나님의 영적인 선물이 은사인데 하나님의 영적인 선물을 발로 톡 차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선물, 귀한 선물인데 침을 착 뱉으면 되겠냐고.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악령이 준 거이네. 그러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고귀한 선물을 훼방하면 되겠냐고. 그래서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전혀 손해가 없어. 근데 왜 손해가 아니냐? 후회하심이 있느냐? 우리가 육이기 때문에 은사를 받고 절제할 줄 몰라서 오버페이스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은사를 쓸 줄 아는, 영적으로 장성하는 인격과 믿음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은사 받고 끝난 거 아니야. 은사 받았으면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도 모르고 은사 받으면 다 된 줄 알고 이거의 문제야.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6절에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절제, 지식의 절제를. 디도서 1장 8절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며 근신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우리는 영적인 일에 절제할 줄 알아야만 마귀한테 안 당해. 마귀는 더 더 더 더 해가지고 그것을 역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질서 있게 해야 된다. 또 다른 덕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다 그런 말이야. 왜냐? 육이 그냥 영적 은혜를 받으니까 그냥 지가 다 된 줄 알고 그냥 날뛰고 그러니까 촐랑대니까 방종에 빠져서 마귀한테 이용당해. 마귀 까불어버려. 그러니까 잘 들어요. 영적으로 늘 장성해 나갈수록 늘 겸손해야 돼.
성령의 나타남, 성령의 나타남, 이거 무슨 뜻이냐? 헬라어로 파네로시스라는 말인데, 파네로시스, 이것은 표현, 보여줌, 이런 여러 가지 보여주다. 계시란 말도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나타남. 그래서 성령의 나타나면 성령의 드러남, 성령의 드러남을 말해. 성령의 나타나면 성령의 현현, 성령의 표시, 성령의 증거, 증표, 실상, 실체를 말해. 은사는 성령의 드러남이고 현현이고 표시고 실상이고 성령의 운행하심이고 성령의 역사고 성령이 나타남이고 성령의 드러내 보이는 것이 방언의 은사야. 얼마나 중요합니까? 바울은 성령의 나타남을 중요시했어요. 바울은 방언으로 성령의 나타남을 중요시했다고. 사도행전 2장 4절에 그래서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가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다른 말로 성령의 은사는 성령의 역사다. 성령의 은사는 성령의 행하심이다. 성령의 운행하심이다. 성령의 강림이다. 그런 뜻이 여러분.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함에 회개할만도 주지만은 방언 기도 할 마음을 충만하게 하소서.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여 방언기도, 방언기도. 여러분, 방언기도 충만히 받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 은사를 부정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을 비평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을 폄하하고 천대하고, 성령 하나님을 싫어하고, 성령 하나님을 해방하고, 성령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야. 성령이 하나님의 영인데 성령이 예수님의 영이고, 유태인들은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 그것도 잘했다고. 오늘날 성령 하나님을 모독하는, 십자가 못 박는 그런 저주받은 놈들이 좀 있어요.
자, 그러므로 마태복음 12장 31절에 모든 죄와 사함은 사심을 얻되 성령을 해방하는 것은 사심을 얻지 못하는 성경에. 32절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심을 얻지 못하리라. 행여라도 자기가 성령 못 받았다고 은사 못 받았다고 방언 못 한다고 은사 치거나 은사 까거나 은사 해방하면 안 되겠습니다. 성령의 은사 못 받은 거 단식해야 돼. 단식. 단식해야 돼. 아, 나는 왜 은사를 못 받을까? 내가 너무 자아가 세서 그냥 나중에 나와요. 내 자아가 너무 강해. 내 자존심이 너무 세. 그래서 내가 많이 좀 배우고 내 지위가 높아질수록 자아가 강해져. 안 깨진 거야. 깨져야 성령의 방언이 터질 텐데. 성령의 은사를 시인하시고 환영하시고 사모하시고 기여하시고 대망하시고 소원하십시오. 우리의 소원은 방언기도. 저는 그렇게 불러. 꿈에도 소원은 방언기도. 이 목숨 바쳐서 방언기도. 방언기도 많이 하세요. 방언기도를 합시다. 바울이 바울된 것은 방언기도 많이 했어요. 베드로가 담대하게 설교했던 것도 방언기도야. 방언기도. 인간의 이 힘으로 안 돼. 방언은 성령의 불받을 때 하는 은사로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절에 호령이 하늘로부터 극하고 방언 같은 소리가 제 앉은 집에 가득하며 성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성령의 불을 받아 혀가 갈라져. 불 안 받으면 안 갈라져. 근데 이제 번역이 그렇게 되니까 성령의 불에 같이 불이 어떻게 혀가 갈라져? 말도 안 된. 누가 들으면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불의 혀같이? 말귀를 알아, 말귀를. 성령의 불 받고 혀가 갈라졌다 그 말이야. 이사야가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 받고 혀를 성령의 불이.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말하는 최고 은사가 성령이야. 하나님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이 바로 고전 12장 11절. 방언의 은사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으로 고전 12장 3절. 방언의 영으로 기도하는 것으로 14장, 고전 14장 14절. 초대교회는 방언 기도하는 교회였어요. 초대교회는. 원시적인 초대교회는 방언 기도하는 교회였고, 처음 교회, 가장 오리지널 교회는 방언 풍년된 교회였어요. 지금은 타락해갖고 방언을 안 하려. 초대교회는 방언이 예배 순서에 있었어요. 예배 순서! 교회가 타락하니까 그런 것을 사제들이나 목회자들이 못하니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계시기 다 빼뿐 거예요. 빼뿌려. 그리고 종교 의식으로만 예배드려. 그런 죽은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지. 우리 솔직히 합시다. 우리 신에게 솔직이라는 책 있지 않습니까? 말씀 앞에 솔직하자고요. 그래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살 길은 신학보다 방언이 살아야 돼. 에클레시아는 바로 방언으로 시작됐다는 게 에클레시아. 틀렸으면 나한테 말하세요. 교회 신앙은 방언교회, 교회 탄생이나 교회 태동도 방언으로 시작됐어요. 나한테 말해서 틀렸으면. 성령 임함으로 방언이 터지고 시작되니까. 그런데 방언을 부인하는 것은 교회 부흥은 그 이단이야. 교회를 부인하는 이단이라고. 교회 부정하는 이단이야. 그 새끼는. 이단! 저 그리스도! 은혜 받아야 돼. 종교 목사에서 뭐 겁니까? 영적 목사 돼야 됩니다. 종교인에서 뭐 겁니까? 영적인 예수님의 신부가 돼야 주 앞에 가. 종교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은 예수님 마태복음 23, 33절 지옥의 판결을 못 피해. 그만 다 지옥 간다. 그만 지옥 가. 누구는 예수 믿으면 이건 통칭이야. 통칭. 누구는 주의 이름 부르자면 구원한다. 이건 통칭이라고. 그러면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병 고쳤는데 예수님 모른다 그래? 말이 됩니까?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고 성경 말했어.
로마서 8장 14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자만 하나님의 자녀예요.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영적으로 회복하려면 신학보다 방언이 회복해야 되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영적으로 일어날 길은 신학보다 방언이 일어나야 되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영적으로 부흥될 길은 신학보다 방언이 부흥돼야 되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길은 바로 신학보다, 신학 지식보다 방언이 풍부해져야 돼. 교회마다 성령 충만받고 방언기도 운동이 일어나고 방언하는 역사, 방언하는 아무쪼록 운동이 일어난다고 봅니다. 방언기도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 정답입니다. 다시 살 수 있는 정답. 방언기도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영적 비법이에요. 방언기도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비책, 다시 살 수 있는 비책이야. 방언기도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에 살 수 있는 해법이야. 해법. 해법입니다. 방언 받으라, 방언 받으라. 예수님 내게 말씀하셔서 방언 받으라, 방언 받으라. 예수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방언 받았네. 나는 방언 받았네. 할렐루야 방언 받았네. 나는 방언 받았네. 여러분, 제가요 방언에 대한 설교를 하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막 강권해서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방언 받았네. 나는 방언 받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방언 받았네. 나는 방언 받았네. 방언이 안 된 교회는 나한테 연락하세요. 할렐루야.